자, 그러면 이어서 자, 여러분 나눠준 파일 중에서 그 캐드로 된 오피스텔 도면 01 오피스텔 도면을 한번 열어보시고요. 그리고 02번 타일 공내역이라고 되어 있는 파일을 한번 열어주세요. 자, 두 개를 열어주면, 자, 여러분 먼저 캐드 파일을 먼저 볼까요? 캐드 파일 보면은 이렇게 도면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자, 이거는 이제 저번에 우리가 봤던 그 똑같은 오피스텔입니다. 그래서 자, 내용을 보면은, 자, 평면을 보면은 이제 주로 화장실이랑 이런 화장실하고 그리고 우리 파우더 룸 이런 데 바닥에 타일이 되어 있고, 자, 보면 현관에도 타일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현관부터 먼저 볼까요? 현관 바닥 타일 TL 타일 01로 되어 있고, 현관 바닥 타일 있고요. 그다음 디딤판은 대리석이겠죠, 요거는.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기에는 그 타일이 봅시다. 욕실 같은 경우는 욕실 바닥 타일은 타일 04로 되어 있네요. 지금 보면은 제가 요거, 자, 요걸로 좀 봐야겠죠. 타일 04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세탁실 같은 경우는 바닥이 타일 03으로 되어 있고요. 욕실 전실은 타일 02로 되어 있어요. 요걸 다시 보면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욕실 바닥, 전실, 그리고 세탁실, 그리고 뭐야 여기 어디냐, 현관 바닥, 다 바닥 타일이 넘버가 지금 평면을 보면 넘버 1, 2, 3, 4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입면을 볼까요? 그 타일의 입면, 화장실 입면 하나밖에 없죠. 자, 뭐 여기 지금 주방 쪽에도 타일이 있긴 있지만 요거는 그냥 뺐습니다. 이거는 지정 타일로 해놨고, 자, 우리가 구할 것은 화장실 타일이에요. 그래서 화장실 입면 잘 봐야겠죠. 화장실 여기 샤워실 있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들어오는 문 부분, 그래서 여기 한번 꺾여지는 부분 되어 있는데, 자, 벽체도 보면은 저 우리 샤워부스 안쪽에는 타일 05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기본적으로 다 타일 05로 되어 있네요. 벽체는 타일 05로 되어 있고, 다 타일 05로 되어 있어요. 되어 있고, 자, 요 부분이죠. 지금 그 샤워부스에서 맞은편 평면으로 보면은, 자, 이쪽 부분이 벽이에요. 여기 보면 이쪽 부분 벽만, 이쪽 부분의 벽만 지금 이렇게 보는 거니까 이쪽 부분의 벽만 모자이크 타일로, 이제 포인트 타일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 벽만 모자이크 타일로 되어 있고, 이건 타일을 06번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거를 설계한 내용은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가 이거를 공사를 하거나 또는 공사를 따기 위해서 입찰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공사 그 물량이라든가 수량을 좀 파악을 해가지고 내역서를 작업을 해야 된다고 우리가 가정을 하고, 자, 우리가 먼저 도면을 이제 파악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도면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구나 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살펴보고, 자, 이거를 이제 공내역이라 해가지고 들어가는 타일만 정리해 놓고 단가라든가 물 수량을 아직 파악하지 않은 그런 내역서를 지금 이렇게 펼쳐 여러분들에게 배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밑에 보면 시트에 보면 자, 밑에 보면 시트에 보면, 자, 내역서 부분이 있고 수량사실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내역서 부분을 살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역서를 먼저 여러분들이 대략적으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를 살펴보면, 자, 타일 공사로 되어 있고, 아까 봤던 현관 바닥 타일 있고, 이게 타일 01이죠. 비교란에. 그 다음에 욕실 전실 바닥 타일, 주로 앞부분에 바닥 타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타일은 욕실 전실은 02번, 그 다음에 세탁실 바닥 타일은 타일 03번, 욕실 바닥 타일은 자, 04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또 우리가 단위를 보면은 600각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다 600각이네요. 욕실 바닥 타일만 200각으로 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고, 우리가 내역서는 아직 우리가 공내역으로 잡아놓, 여러분들이 수량을 파악을 해야 되고, 일단 이게 회색으로 채워져 있는 부분은 단가가 넣는 부분이죠. 단가를 넣는 부분이고, 자, 벽 타일 봅시다. 벽 타일 보면, 자, 욕실 벽 타일 메인, 아까 봤던 타일 05번이었고요. 욕실에 포인트 타일 있었죠. 모자이크 타일로 되어 있는 거, 요것은 타일 06번으로 이제 도면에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주방 벽 타일 같은 경우는 아까 벽 타일 없었지만 타일 07에서 하나 넣어놨어요. 그래서 지금 도면하고는 좀 다르겠네요. 도면에는 그냥 지정 타일로만 되어 있는데, 자, 주방 벽 타일도 넣습니다. 일단 타일 07 넣어가지고 넣어놔. 도면하고 내역서하고 조금 약간 도면에다가는 07번으로 표기가 되어 있진 않았어요. 아까 봤을 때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랑 같이 할 거는 수량을 파악을 해가지고, 자, 요 안에다가 그 수량을 파악해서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자, 가만히 보니까 여기에 자, 바닥 타일 시공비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자재비, 인건비를 한 라인에다가 집어넣어서 합계를 내가지고 그 합계를 다 합쳐서 그 전체 금액을 냈는데, 자, 우리가 산식을 보면은, 여러분 산식을 보면, 자, 산식을 보면 이거는 우리 여기에다가는 단가를 넣지 않고, 이게 산식이 걸려 있네요. 자, 우리가 재료비 따로, 인건비는 따로 계산할 거예요. 그래서 자, 재료비는 여기 표시되어 있는 재료비는 각각의 타일의 수량을 각각의 타일에 대한 재료비가 되고, 자, 여기 따로 떨어져 있는 거는 시공비만 따로 뺀 거죠. 그래서 여기 4개 나오는 그 전체 물량을 더해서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시공비는 따로 한 겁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한 거냐면, 자, 아까 나중에 설명하겠지만은 우리가 이 재료에다가는 각각 할증료를 적용을 할 거예요. 할증료를 적용하기 때문에. 근데 시공부에다가도 할증료를 적용하는 거는 조금 논리적으로 안 맞지 않죠. 벌어지는 재료에다가 시공을 한 건 아니니까. 그래서 시공을 한 거는 실제로 공사가 딱 들어가는 정밀량으로 우리가 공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인건비는 정밀량으로 계산을 하고, 자, 자재 같은 경우 중간에 손실이 있거나 파손되거나 하는 경우, 잊어버리거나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자재에다가만 우리가 할증료를 더 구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를 분리하기 위해서 산식을 이렇게 시공비랑, 아니, 자재비랑 시공비를 따로 분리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자재비 단가를 넣으면 되고, 여기 시공비 단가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죠. 여기다가는 넣으면 안 되겠죠. 여기 지금 표시 안 되는 부분에다. 마찬가지로 바닥 타일도 이렇게 시공비랑 자재비를 따로, 인건비를 따로 분리해서 이렇게 놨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산식에다 넣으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밑에 보면 수량산출서가 있어요. 우리가 계산해서 여기다가 직접 집어넣는 게 아니라, 자, 우리가 먼저 요 뒤에 시트에 보면은, 자, 수량산출서가 있어요. 자, 요거를 눌러보면, 자, 시트가 바뀌면서 돼 있죠. 자, 그래서 아까 봤던, 이거 파란색으로 돼 있는데, 요거는 잠깐 지우고. 자, 아까 봤던 우리 그 내용 중에서, 자, 바닥 타일, 현관 타일 보면은 T1, T2 다 적혀져 있죠. 이거 붉은색으로 좀 해야겠네요. 자, 이거 좀 크게 해야겠다. 여러분들 잘 보이게 하려면, 자, 크게 해야겠죠. 자, 그래서 각각의 타일 시공 타일에 대한, 자, 이런 것들을 여기서 물량을 한 번에 뭐 캐드로 뽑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실제로, 자, 수량 산출 근거를 우리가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할종률로 통해서 그 도면에서 물론 이제 가로랑 세로를 확인을 해서 우리가 캐드를 통해서 확인한 다음에 거기다가 할종률을 곱해서 나온 산식을 산출 근거 표로 만들어서 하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내역서에서 여기서 작업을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자, 수량 산출서에서 먼저 수량을 파악을 하고, 그러고 나서 여기서 다 파악 끝나면 저 내역서로 옮겨는 작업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 먼저 현관 바닥 타일부터 저랑 같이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한번 보면 되겠죠. 저랑 같이 하면 되겠죠. 자, 먼저 현관 바닥 타일 캐드 도면을 봐야겠죠. 그래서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할종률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 현관 바닥 타일을 보면은, 자, 여기 돼 있죠. 가로 세로를 한번 볼까요? 자, 그래서 거리를 한번 보면, 자, 가로가 12.6이에요. 11.26이죠. 12.26이네. 1.26이죠. 세로가 1.26이고, 가로가 정확하게 요 지금 가구 밑면까지 가로가 1.57, 1.05, 1.057이니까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1.06으로 볼게요. 그러면 여기다가 1.06, 1.06, 자, 곱하기 가로가 1.06이었고 세로가 또 까먹었어요. 저는 1.26이죠. 1.26. 그러면 1.26 곱하기 1.26. 자, 여기다가 가로 세로 곱하죠. 자, 여기다가 우리 할증료를 또 곱해야겠죠. 그래서 할증료를 우리가 타일 같은 경우 할증료를 얼마 본다고 그랬죠? 역 3% 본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1.03을 곱하면 전체 금액이 나오겠죠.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1.3. 우리가 수량차수 근거표를 봐도 이걸 보면서 가로가 이거고 세로가 이거고 세로가 이거고 할증률을 이만큼 했구나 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수량차수 근거표를 보면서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누가 봐도 다 확인이 가는 거고 어디가 틀렸는지도 이제 체크가 가능하죠. 자, 도면을 다시 가서 보면, 근데 여기 특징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 가구 있죠. 여기 가구가 붙어 있는데, 자, 요 가구 같은 경우는 신발장이죠. 자, 신발장 하부에는 그러면 마감이 뭐죠? 이 신발장 하부 같은 경우는, 자, 입면을 봐야겠죠. 입면을 보면 여기 오픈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신발을 여기다 넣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장으로 이렇게 문짝이 아래, 하부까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입면을 볼까요? 입면을 보면 신발장 입면이 보니까 하부가 오픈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자, 그렇다고 한다면 다 지우고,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자, 이 하부에 뭐 이렇게 마감, 여기 있는 타일 마감이 들어가는 경우들도 있어요. 또는 이 타일이 아니라 하더라도 이 플로링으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자, 일반적으로는 그냥 몰탈로 해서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건축 마감을 끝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우리가 타일 물량은 이만큼만 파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적어 놓고, 자, 그리고 그거 여러분들은 계산을 해봅시다. 이것들 이거 하나하나씩 다 계산해 봅시다. 제가 이거 중간에 막 틀릴 수도 있는데 여러분 같이 해야지 계산을 해도 제가 틀려도 서로 확인이 가능한데, 자, 혼자 하면은 막 틀리면 틀린 대로 가니까 감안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06 곱하기 1.26이었죠. 거기다가 1.03, 우리 할증률 1.03을 곱하면 되죠. 1.03을 곱하면 얼마죠? 아이고. 1.29, 1. 세 자리에서 반영을 하면 되니까 1.30이 되네요. 1.30. 자, 1.30이면 되는데, 자, 보죠. 자, 1.30이죠. 자, 1.30인데, 요거는 지울게요. 지우고, 자, 1.30인데, 들어가는 소요량이죠. 소요량은 1.30인데, 사실은 우리가 정밀량도 알 필요가, 우리가 인건비 계산할 때 정밀량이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이거 1.06 곱하기 1.26. 자, 이거 1.33, 1.36. 이거는 옆에다가 살짝 1.33에 살짝 적어 놓을게요. 이렇게. 1.33 맞나요? 여기다가 옆에다가, 시트 옆에다가 1.33이라고 적어요. 나중에 우리가 어차피 계산할 때 우리가 인건비 계산할 때는 우리가 정밀량 소요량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그 소요량을 따로 그냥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거예요. 특별한 이유는 없어요, 그냥. 자, 그리고 자, 욕실 전실 바닥 타일 볼까요? 타일로 치면 이제 그 타일 넘버로 보면 02번에 해당되는 거죠. 자, 욕실 우리가 도면으로 가서 봅시다. 자, 욕실 전실이면 여기에요. 자, 욕실 전실 같은 경우는 지금 입면을 보면 역시 뭐 입면을 봅시다. 자, 물론 여기 욕실 전실에 여기 바닥에 있는데 안쪽으로 타일이 되어 있어요, 보통. 그래서 자, 욕실 전실 같은 경우는 자, 요 사각형 하나랑 이 지금 이 세면대 여기 아래 하부도 타일이 밀고 들어가기 때문에 자, 여기 요 사각형이 두 개가 되죠. 그래서 두 개의 사각형을 더한 거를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굳이 만약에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계산 이렇게 좀 편하게 보면 타일까지, 요 타일 보면은 여기 몰탈까지예요. 이렇게 몰탈. 우리가 이 케이싱 붙는 데는 다 밑이 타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타일로 볼게요. 자, 요렇게. 자, 요 모양이 되겠죠. 옆 캐드를 보면 자, 이렇게 되죠. 그럼 사각형이 두 개가 되는 거죠. 자, 요 사각형 하나랑 그 다음에 아이고, 여기가 이렇게 봐야겠네요. 이렇게 여기가 좀 달라요. 보면은 마감이 몰탈 마감 기준으로 이거 봐야겠네. 그래서 조금 오차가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요 두 개의 사각형 있죠. 결국에 요 지금 사각형 두 개를 더해서 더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은 자, 요 두 개의 사각형을 더해서 하면 되겠죠. 가로 세로니까 자, 먼저 큰 사각형 먼저 0.775 0.775 세 번, 세 반하면 0.78이죠. 자, 0.78. 이게 헷갈리기 어려우니까, 헷갈리기 쉬우니까 이거 바로 적을게요. 0.78 적어놓고 가로가 0.78, 세로가 1.62, 1.62, 1.62 곱하기 1.62. 자, 요게 지금 큰 사각형에 해당되는 거고, 그 다음에 더하기, 자, 더하기는 작은 사각형을 보면 되겠죠. 작은 사각형 같은 경우는, 자, 요겁니다. 여기서 거리가, 가로가 소수점 이하로 떨어져요. 0.4, 0.5 보면 되겠네요. 세 자리 반을 하면. 자, 0.5, 0.5 곱하기 0.5 곱하기 세로가 1m네요. 내경이 1m예요. 딱 떨어지네요. 그러면 1.00, 1.0. 자, 요것들. 자, 요거 두 개의 큰 가로겠죠. 요 두 개 사각형을 더한 거에다가, 자, 어떻게 한다? 여기 지금 할증률을 곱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할증률을, 자, 곱하면 되겠죠. 일단 총 계산은 나중에 하고, 자, 총 계산하는 거는 쉬는 시간에 계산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세탁실 바닥 타일 같은 경우도 같이 해봅시다. 세탁실 바닥 타일이에요. 여기죠. 세탁실 바닥 타일 같은 경우는, 자, 여기 해당되는 거죠. 여기도 그냥 헷갈리니까 여기 사각형을 딸게요. 여기 지금 마감이, 자, 여기 몰탈이 붙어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자, 몰탈 내지는 다 마감이 붙어 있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는 제로 분리되니까 제로 분리 안까지 해서 바닥 타일 이렇게 들어가죠. 자, 요거를 따로 빼는 게 좋겠죠. 따로 빼야 여러분들이 좀 확인하기 쉽겠죠. 자, 여기 세탁실 바닥 타일 같은 경우 이렇게 여러 사각형이죠. 자, 아이고. 자, 거리를 다시 확인해 보면 0.75, 여기도 0.7, 0.78 똑같죠? 그거랑 0.78, 0.78 이거 똑같은 거니까 이거 제가 카피해서 쓸게요. 0.78 곱하기 그냥 해도 되는데, 그죠? 0.78 곱하기 세로가 얼마냐? 세로가 0.96인가요? 잠깐만요. 세로가 0.96이에요. 0.96. 0.96. 그죠? 0.96 가로 세로 곱하기 그 다음에 할증률 1.3 했고, 자, 욕실 바닥 타일 볼까요? 욕실 바닥 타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자, 욕실 바닥 타일은 사각형을 먼저 그려볼까요? 여기 보면, 자, 욕실 바닥 타일도 마찬가지 P타일로 가볼게요. P라인으로 제가 따볼게요. 이렇게 마감선까지. 자, 여기까지 가고, 여기, 여기, 여기. 자, 여기까지가 이제 마감 라인이죠. 사실은 이제 마감 라인 앞으로 떨어지기도 하는데, 여기 지금 젠다이 밑에 이게 젠다이가 선반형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 벽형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일단 이거는 벽형으로 보고, 그러니까 선반형으로 보고, 자, 요 타일을 옆으로 빼고, 자, 이거 사각형이 두 개죠. 사각형이, 그리고 이거 왜 이러죠? LC. 사각형이 이렇게 두 개죠.
자, 사각형이 이렇게 두 개인데, 자, 조그만 거부터 먼저 봅시다. 가로가 0.9, 세로가 1m, 0.9 곱하기 1m. 자, 그러면 큰 가로가 두 개가 있어야겠죠. 0.9, 0.9 곱하기 1.0 에다가 더하기 작은 것도 해야겠죠. 작은 거 했으니까 큰 것도 봐야죠. 자, 큰 것도 내경이 0.84, 0.84네요. 가로가 0.84, 0.84, <clears throat> 세로가 1.69, 0.84, 1.69, 0.84 곱하기 1.69 이죠? 1.69. 여러분들 이제 캐드에서 이렇게 다 이거가 1.69, 0.84, 1.69 맞아요. 자, 됐고, 됐죠? 일단, 여기다 할증률 곱해야죠. 대괄호로 하고, 그 다음에 곱하기 0, 1.03. 자, 이거 이제 이걸 다 계산을 해야 되는데, 자, 계산을 이제 해봅시다. 뭐, 같이 해봅시다. 그래서, 자, 아까 요거 욕실 전실 파일부터, 요거 지금 두 번째 거부터 해볼게요. 자, 두 번째 거 0.78, 78, 아이씨, 0.78이죠. 0.78 곱하기 1.62는 1.26, 1.26. 내가 잊어버려가지고 다시 잠깐 놓을게요. 1.26, 잠깐. 그리고 0.5 곱하기 0.5, 0.5죠. 그러면 0.5, 0.7, 1.76. 그죠? 0.5, 1.76. 자, 1.76 곱하기 1. 할증률을 계산하면 1.76 곱하기 1.03, 1.81. 그럼 여기는 1.81. 자, 여기 지금 저랑 나오고요. 1.81. 욕실 전실 바닥 타일 1.81이고, 그 다음에 요거 지금 세탁실 바닥 타일 같은 경우도 계산해 봅시다. 0.78. 이게 이제 물량이 많기 때문에 오피스텔이라서 이렇게 자세하게 물량을 뽑는 겁니다. 뭐 이렇게 만약에 일반적인 주택 리모델링 공사한다면 이렇게까지 뭐 확실하지는 않아요. 근데 아유, 자, 뭐냐, 0.78, 0.78 곱하기 0.96은 곱하기, 아이고, 78 곱하기 0.96에다가 곱하기 1.03은 1.77, 0.77. 세탁실 바닥이 0.77, 0.77. 자, 그리고 욕실 바닥 타일, 욕실 바닥 타일은 두 개죠. 0.9니까 요거 앞에 건 0.9니까 요거 뒤에 거부터 먼저 계산해서 하면 편하겠죠. 0.84 곱하기 1.69, 1.41에다가 더하기 0.9 하면 되죠. 앞에 게 조그만 왼쪽에 있는 게 0.9 곱하기 1이니까 좀 간단하죠. 그래서 0.9 더하기 0.9. 자, 2.31에다가 곱하기 할증률 곱하기 1.03, 2.39, 그죠? 2.39요. 자, 됐고요. 자, 됐어요. 자, 근데 그래서 각 바닥 타일 같은 경우는 현관이랑 욕실이랑 세탁실 전실을 욕실 바닥 타일, 세탁 전실 다 나눠서 할증률을 고려한, 그러니까 소요량이죠. 할증률을 고려한, 자, 소요량을 구했고요. <coughs> 자, 이 바닥 타일 시공 같은 경우는 소요량이 아니라 할증률을 포함하지 않는 그 정밀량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앞에 가로 붙인 거를 따로 더해가지고 1.3을 할증률을 고려하신 거를 합하면 되겠죠. 이 네 개를 바닥 타일 시공 전체를 합하겠습니다. 벽타일 바닥타일은 따로 나눠서 벽타일 시공하는 것보다 바닥타일 시공하는 게 조금 금액이 달라요. 그래서 자, 바닥타일 시공만 따로 할 건데 아까 제가 살짝 적어놨어요. 한쪽에다가 이렇게 좀 적어놓은 이유가 그거 확인하려고 한 거예요. 자, 아까 좀 까먹었었는데 요거 지금 아까 적어놓을 거 그랬네. 다시 계산해야 되잖아요. 그죠? 아, 이게 이런 맹점이 있어. 그래서 아까 이거 적어놓은 이유가 그거였죠. 적어놓을 걸 남은 것들도 다시 또 계산해야 돼요. 78, 0.78 곱하기 1.62. 아, 이걸 다시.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네. 그죠? 아유. 자, 차근차근 합시다. 그래서 <clears throat> 0.78 곱하기 1.26. 아이씨, 이게 뭐야? 맞나요? 0.78 곱하기 1.26 맞지? 아, 1.6이죠. 아, 제가 막 헷갈리기 시작해서 지금 막 이렇게 되면 이제 막 다 달라지는 거죠. 곱하기 1.6이죠. 6이 1.26. 여기다가 까먹을 수 있으니까 살짝 적어놓고 1.26 살짝 적어놓고, 예. 이렇게 되네. 여기다 적으면 안 되고 여기다 적어놓을게요. 1.26.
더하기를 해야 되니까 앞에 것도 같이 하는 거죠. 앞에 거 지금 0.5를 더해야 되니까 1.76이죠. 0.5 더하면 자, 76 됐고, 자, 이건 좀 쉽네요. 두 번째 거 0.78 곱하기 0.96은 0.74, 0.75죠. 0.75 할증률 고려해서 조금씩 다르죠. 비교해보면 알 수 있죠. 지금 소요량이랑 정밀량 보면은 이게 더 크면 안 되는데, 가서 보자. 이 정밀량이 이게 맞고, 맞고, 이게 좀 틀린 것 같네요. 이거 보면 1. 자, 계산해 볼까요? 다시. 현가 바닥 타일이 1.06 곱하기 1.26은 1.33 맞는데, 그럼 이게 잘못된 거네. 그죠? 여러분들 저한테 얘기를 해주셔야 돼. 1.33인데, 여기다가 1.33에다가 곱하기 1.03은 이제 37이죠, 이게. 38이네, 38. 여러분들이 저한테 알려줘야 되는데, 우리가 이게 오프라인이 아니라서 참 이런 부분이 좀 어려워요. 제가 여러분들 오프라인이면 제가 여러분들 시키면 되는데. 자, 됐고. <laughs> 자, 밑에 거, 이거 보면은 화장실, 욕실. 아, 또, 자, 욕실의 바닥 타일 다시 소요량을 좀 확인할게요. 0.84 곱하기 1.69는 1.416에다 더하기 0.9 하면 되죠. 여기 0.9니까 더하기 0.9는 2.32. 살짝 적어 놓을게요. 2.32. 그걸 맞아요. 그죠? 거의 조금씩 작죠. 소요량이 조금씩 작다고 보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만약에 바닥 시공타일 요거를 산식으로 만약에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자, 요거를 만약에 굳이 그대로 쓴다고 한다면, 자, 현가 바닥 타일 소요량 즉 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바닥 타일, 그 욕실 전실 바닥 타일 이거 다 더하고, 그리고 이거 뭐야, 세탁실 바닥 타일도 더하기 더하고, 그 다음에 요거죠. 요거 바닥 욕실 바닥 타일도 더하기로 다 더하고. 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길어서 그냥 기네. 그래서 이렇게 안 하고 하지 맙시다. 너무 이렇게 하니까 너무 복잡하기만 하고. 자, 요거 그냥 갖다 쓸게요. 1.33 더하기 1.76 더하기 0.75 더하기 2.24, 2.32. 자, 이걸 한번 실제로 더해 봅시다. 실제로 더해 보면은 33 더하기 1.76 더하기 0.75 더하기 2.32는 3.07 나오죠. 자, 3.07. 여기다가 만약 3. 이거를 만약에 검사를 하려면 3.07에다가 1.3을 더하면은 이 금액, 이 합한 금액이 나올 텐데, 요거 한번 혹시 모르니까 요거 4개를 한번 합쳐볼까요? 요거 4개를 한번 합쳐볼까요? 그냥 검산하는 식으로. 제가 혹시 틀렸을까봐 1.38 더하기 1.81 더하기 0.77 더하기 2.39는 3.16. 여기다가 3.16, 그죠? 3.16, 3.316. 그러니까 3.07에다가 곱하기 1.03은 3.16 나오면 되죠. 맞죠? 맞아요. 자, 그래서 지금 된 거예요. 그죠? 아, 이거 다리미를 한번 저장해 놓다 날아갈까봐. <clears throat> 자, 지금 보면 이제 여러분 여기 지금 됐어요. 지금 요 부분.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잠깐 쉬었다가, 저는 여기 쉴 동안 이거 같이 하니까 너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자, 쉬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나머지 요거 바닥 타일, 욕실에 벽 타일 있죠? <clears throat> 자, 이것도 같이 한번 계산을 해봐요. 요거는 입면을 보고 계산하면 되겠죠? 자, 입면을 보고 계산하면 되는데, 자, 여러분랑 같이 계산하니까 너무 이게 시간이 많이 걸려서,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저도 따로 계산하고 여러분들도 계산을 한 다음에 다 계산한 다음에 저한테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잠깐 쉬었다가 여러분들은 그냥 쉬는 게 아니라 이거를 계산한 다음에 그 다음 강을 계속해서 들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잠깐 쉬었다가 할게요.